가로시.
마지막으로 믿어봐. 이 덱 한 번만 믿고 돌려봐. 나 다 황금 만들었잖아 지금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아니 쾌도도 잘 이겼어요. 아니에요. 돌크리트 분들 아직 나가지 마세요. 왜냐면
불안이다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
아 이걸 언제 또 합성했어? 미쳤나봐.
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저, 저.
오반데. 오반, 오반데.
아, 코이노님 만원 감사합니다. 아, 이럴 때마다 제가.
헤멧이 사실상 내가 누구냐고 공용 버전 아니냐.
내가 누구냐고? 아, 그 비밀 비밀 압축해주는 걔. 그치. 그러니까 헤멧 되게 좋은 카드야. 내가 봤을 때 다음 확장팩 나보면 헤멧이 진짜 각카드 될 수 있어요, 여러분. 진짜로. 헤멧을 진짜 여러분 헤멧은 나오면은 갈지 마세요. 제가 분명히 경고했어요. 절대 갈지 마세요. 헤멧은 진짜 갈지 마세요. 틀렸어?
돌크리트들은 핵주머니 기억할 것입니다.
얘 틀렸어요? 얘 틀렸어? 아, 해적인 줄 알고 해적인 줄 알고 막 필적 집었나 보다. 아!
어, 어.
답이 난투인데 답이 막 답이 나 공포뿔인데 공포뿔을 안 찍고 <laughs> 와 아케나이트 이런 거 찍은 거 아니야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.
그만. 야, 성났어. 지금 사람들 성났어. 멋봐야 그만. 오! 데스윙 나오죠?
이번 거리 축복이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와, 덱바 미쳤어. 미명뿌리 카운터까지 쳤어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재밌다. 재밌다. 또 만났네.
가로시 그 상대는 안두인.
<laughs> 야, 이번에 맞출 수 있을 게 내가 그래도 내 카, 내 직업 카드를 좀 보여주긴 했거든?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아, 쾌냥을 쾌냥을 살릴 수도 있는데, 아, 이거 방지작은 필요가 없어. 왜냐면 상대방 카드들이 다 체력이 높으니까 버티는 직업이 아닌데 빼고 그냥 도끼나 찾자. 이게 다 나쁘지 않아. 미쳤어.
승삼이한테 고백하다 천.
미쳤어 얘. 왜 영정당했는지 알겠다 진짜.
맞춤형 갑옷입니다.
이백 일 티어다.
수정예언자?
고통이 나를 공격.
아, 영정 아니에요. 하, 하루 정지일 거예요 아마. 정신 차리라고 아마 하루 정지시네. 맞출 수 있나요? 이번엔 맞출 수 있나요? <laughs> 피율 있거든? 나 피율 있는데 피율을 고를 수 있을까?
이건 어떨까?
난투도 못 봤어. 피율도 못 봤고. 아, 저 사라지는 거 개웃기네 진짜. 아, 이거 사라지는 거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.
놀랬잖아. 슈퍼 드래곤즈 비제이 되는 줄 알고.
헝. 정리돼. 일, 이, 삼, 사. 드로우를 두 장 보는 건 너무 욕심이고 그냥 정리할게요. 얘를 잡아야 <clears throat> 풀렸다는 게 그 호응 하면서 사라지잖아요. 맞으면은 맞으면 대간으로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는데 못 맞췄어. 아니, 드로우를 보면은 문제가 뭐냐면 어차피 사제는 필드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어차피 저 전신관리 있잖아요.
맞춤형 갑옷입니다.
이 노래 좋아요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설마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귀에 촉촉한 목소리.
아, 이거 약간 인디 느낌인데, 이거? 인싸 느낌 나는데, 인싸 느낌? 그 있죠, 혼자 신나는 거 막. 아, 이거 약간 좀, 아, 나 왜 이렇게 불편하지? 나 저거 보는데 왜 이렇게 불편하지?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
마지막에 그게 오버였어. 목소리야! 이거 좀 오버였는데? 이거 조금 오버인데? 나는 저렇게 막 억지로 신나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? 근데 방금 저 사람은 솔직히 억지로 신났어. 김루트 억지로 신난 거 티났어. 카드깡. 아니 왜 잘 부른 데 있는데 왜 이것만 틀어요? 잘 부른 것도 있는데 왜 저것만 트냐고.
아, 아무튼 코이노님 만원 감사합니다. 아, 이럴 때마다 제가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랩, 랩 왜 하는 줄 알아요? 어, 여자한테 인기 받고 싶어서. 모든 남자의 발명품, 남자의 그런 업적들을 보면 여자가 항상 모든 건 사랑을 통해서 다 만들어진 거야.
다친 사람 있나요?
이 컴퓨터, 이 마이크, 이 스피커, 이 초코 우유까지.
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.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.
용숨을 맞아버리네.
운고로 팩에서 나온 거예요.
효니야 좀만 천천히 올라가. 너 일 급 때 저격하려고 구백오십 등 딱 내려갔는데 지금 칠백오십 등인데 등수가 잘 안 올라간다.
오, 또 데스윙! 죽음 있나 본데? 아, 빨리 올라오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저 지금 사백 등에 벌써. 지금 벌써 삼백 등 올렸습니다. 죽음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겠죠?
토르톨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.
그쵸? 설렜잖아. 이거 대갑축 되나 지금?
추락이다.
냈네? 이 노래도 좋아하면 삼천오백 원. 아, 나는 안 보여. 나는 안 보여. 난 하나도 안 보여. 이거 라이라 있는 거 같거든? 아닌가?
이마가 훤히 보이게 뒤로 묶은 머리카락 접을 때마다 찰랑찰랑 매끈한 다리를 감싼 바지 끝단 아래로 가벼운 운동화 모든 게 심플하지만 아름다움이 풍겨와. 또 어딜 가든 예의 바른 행동과 미소의 말투 내 거친 생각마저 상냥하게 만들어 너 마치 내 심장 위에 타투 숨통이 막히도.
아, 드로우 주기도 싫은데. 아, 난투는 최후의 보루야. 피치전이다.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. 너를 가진 사람 나밖.
여기 조국을 등진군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한국 올스타팀 화이팅 블러드 트레일.
저 옷이 몇 개 없어서. 아, 왜 그래? 아, 이러면 힐을, 힐하는데 이것도 들어보잖아. 아. 제발. 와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
바로 지금이야. 날 부르는 바람의 함성을 향해 하늘을 향해 내 몸 던져. 내가 있어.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벅차올라.
근데 진짜 박상민이랑 똑같이 부르긴 했어 이거. 저거는 제가 제일 잘 불렀다고 생각하는 노래 중 하나예요.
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라.
아, 난투 써야 되겠는데 진짜. 답이 없는데? 이거 내봤자 의미가 없어.
아니 슈발 머빠야 공장 만들어졌냐 도대체 버전이 몇 개야?
이젠 뭘 할까?
근데 호박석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긴 하거든요. 근데 난투 두 개 있긴 해 내가 또. 하...
오늘 효니 주크박스인가요?
아 진짜 말도 안 돼. 아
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.
바로 집었네. 호박석 바로 집었네 지금 신나서. 아 너무 찌질해. 아, 아 운고로 팩이었네. 와 미쳤다 진짜. 운고로 팩 두 번째야 이거.
어서 일해.
아, 와, 와, 안 나왔어요 케른이. 이게 헤멧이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. 아 진짜 개오반데 이거. 아,
매직 머신이 자네 곁에 있네. 난 죽음을 택하겠다.
와 근데 운고로팩 두 번 깐 거 진짜 개오바였다. 와 너무 안 풀렸어.
이 덱 헤멧 대체 추천 좀 해줘.
안 돼, 헤멧 대체 없어. 이 덱이 헤멧이 핵심이에요. 뒷심이 헤멧인데 헤멧이 안 나오면 못 이겨 이렇게.